한국의 숨겨진 여행 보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매혹적인 보성 녹차밭입니다. 광활한 에메랄드빛 풍경을 산책하고 신선한 공기를 즐기십시오. 다음으로 그림 같은 양동 마을을 둘러봅니다. 한국 전통 건축과 고요한 주변 환경을 경험하십시오. 이제 해질녘의 아름다운 동진 해변을 방문해 봅시다. 하늘이 선명한 색으로 변해 로맨틱한 저녁을 보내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지리산 국립공원의 숨겨진 폭포도 놓치지 마세요. 울창한 숲 사이로 하이킹을 떠나 자연의 아름다움을 발견하십시오. 창녕, 챙룡의 고요한 우포습지, 어포 웨트랜드를 방문해보세요. 다양한 야생동물과 멋진 연꽃을 관찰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서울의 예술적인 마을 북촌 한옥을 둘러보세요. 전통 가옥으로 가득한 좁은 골목길을 거닐어 보세요. 이 숨겨진 명소는 한국의 아름다움을 독특하게 엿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미지의 세계로 떠나는 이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